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7월 28일에 열리는 여자 월드컵 오후 20시 중국 대 아이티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중국 대 아이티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중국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중국은 현재 피파 랭킹 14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이티는 현재 피파 랭킹 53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중국은 아시안컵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이번 대회에서도 호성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공격수 완산산, 미드필더 탕지알리, 수비수 리멍웨이, 골키퍼 주위 등 핵심 선수들이 모두 이름을 올렸습니다. 다만 주위가 기본적인 슈팅을 놓치는 등 불안한 모습을 보였던 점이 월드컵 본선에서의 걱정거리입니다. 이번 대회를 앞두고 7월에만 4차례 평가전을 치르며 조직력을 가다듬었지만 브라질에 0대3으로 지고 콜롬비아와 2대2로 비기는 등 결과는 썩 좋지 못했습니다. 1차전에서도 덴마크에 0대1로 패하면서 16강 진출에 먹구름이 꼈습니다. 아이티는 대륙간 플레이오프에서 세네갈과 칠레를 제압하고 사상 첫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한국과의 평가전에서 봤듯이 수비가 굉장히 허술한 편이었고 그 탓에 조 최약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물론 전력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수비적으로 내려앉지 않고 라인을 올려 공격적으로 나서는 모습은 인상적이었지만 현실적인 목표는 승점 1점인 모습입니다. 매 경기마다 다른 포메이션을 들고 나오는 만큼 상대를 당황시킬 여지는 충분하겠습니다. 조 최약체라는 평가 속에서 치러진 1차전에서 유로 2022 우승국 잉글랜드를 상대로 페널티킥 결승골을 내주며 0대1로 아쉽게 패하는 등 기대 이상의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두 팀의 A매치 맞대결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첫 경기에서 나란히 0대1로 패한 두 팀 입장에서 이번 경기는 벼랑 끝 승부겠으며 사정이 더 안 좋은 것은 중국입니다. 사실상 조 2위 경쟁을 해야 할 덴마크에게 패하면서 남은 두 경기에 대한 부담이 커지겠습니다.
반면 아이티는 잉글랜드를 상대로 기대 이상의 선전을 보여주면서 자신감이 올라있는 모습입니다. 조 최약체라는 평가에는 변함이 없지만 꽤 끈끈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 모습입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월드컵 경험이 풍부한 중국 쪽으로 승리가 기우는 것은 어쩔 수 없겠습니다. 저득점 양상 속 중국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추천 픽으로는 중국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 볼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볼락, 두 볼락, 세 볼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4,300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